이기는 3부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즈 중반부에 갑자기 나온 스탠드 술사다. 이름의 유래는 1969년에 미국에서 데뷔한 펑크의 대부 이기팝에서 명칭을 가져왔다. 첫 등장 당시 새로운 동료가 합류한다는 걸 인간으로 긴장감을 고조시켜서 독자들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만들었는데 갑자기 강아지가 튀어나와 어이없었다. 작가는 자신에게 강아지란 충성심과 우정을 상징해 이기를 강아지로 등장시킨 것인데 역시나 우리에게도 충성심과 우정 그리고 친숙한 동물이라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멍멍이라고 불리운다. 아톨, 체리, 멍멍이, 보스. 높이는 33.3cm, 출생지는 뉴욕, 생년월일과 혈액형은 불명, 혈통서가 있는 보스턴 테리어종이다. 성장하면서 인간이 너무나도 멍청하다는 생각에 가출을 결심했고 길거리에서 들개들의 제왕이었다가 조셉과 압둘에게 포획당해서 머나먼 이집트로 배달당했다. 작가는 원래 이기를 조스타 일행으로 합류시킬 계획이 없었다는데 심지어 처음에 스탠드와 타로카드도 부여하지 않았고 더풀 카드를 디오 측 부하 캐릭터로 구상했었다고 한다. 또한 본인의 만화에서 처음으로 등장시킨 동물이라 배틀씬을 타카하시 요시로의 작품인 명견 실버에서 참고했다 한다. 이처럼 이기는 명견 실버가 말하는 게 부러웠는지 인사를 한다거나 자기 자신을 3인칭화시켜 열받았고 심지어 독백까지 구사할 정도로 다른 의미로 대단한 지능을 가졌다. 이기의 스탠드는 더풀이다. 다른 세계에서의 이름은 덜 떨어진 악령이다. 어떠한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그 형태를 계속 유지하는 게 아닌 자유자재로 변하는 부정형 스탠드로 분류되어 있다. 부정형 스탠드들은 대부분 높은 지속력의 파괴력이 낮은데 더풀은 반대로 보통의 지속력에 높은 파괴력을 가졌다. 작가는 스탠드의 디자인을 사족보행, 인디언 가면, 자동차 바퀴로 만들었다. 특히 바퀴는 당시 소년 점프가 포뮬러 1을 후원하고 있었는데 작가는 스탠드와 관련이 있다 생각하여 넣었다고 한다. 더풀의 능력은 스탠드체를 무너뜨려 다시 재조립하는 것에 의의를 둔다. 허나 기술명이 존재하지 않아 작중에 나온 능력들을 나열하자면 자동차 형태에서 글라이더로 변경, 모래로 분신을 만들어 상대방 속이기, 물속에서 벙커를 만들어내어 산소 공급 등이 있다. 이런 걸 보면 이기가 이후에 나오는 머저리보다 스탠드를 잘 응용하는 예의 표본이다. 작가가 생각했던 강아지의 상징성과 달리 말을 너무 안 듣는다. 게다가 귀찮은 일에 엮이는 게 싫어서 다른 일행들이 전투를 벌이는 동안 멀찌감치 떨어져서 구경하거나 방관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런 성격이 형성된 건 인간이 자신보다 멍청하다는 것에서부터 생각한 것이었는데 정작 본인은 인간 남자의 본능처럼 암컷 강아지와 살면서 놀고 먹는 것을 추구했다. 그러나 패쇼과의 전투 이후 디오가 공공의 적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어 본격적으로 참가하지만 폴나레프를 대신해 TVA에선 장렬하게 전사했고 OVA에선 반갈죽 나버려 이기의 이전 행동들은 사실 츤데레였다는 느낌을 받게 만들었다. 허나 이러한 감동과 달리 제 버릇 개줄까라는 말처럼 그리 심한 욕을 잘 안하던 조타로도 이기에게 도그새끼라고 표현할 정도로 인성만은 세탁이 불가능했다. 맞아? 첫 등장은 분명 멍청미가 조금 남아있는 보스턴 테리어의 얼굴을 그대로 계승한 디자인이었다. 그러나 사람이 기후나 환경에 따라 얼굴의 형태가 조금씩 바뀌는 것처럼 이기의 얼굴도 서서히 인명견으로 변했는데 이때를 기점으로 말할 줄 아는데 못하는 척하는 강아지가 되어 다른 의미의 천재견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다.
어?
이기의 처형곡은 두 개나 있다. 하나는 바보의 광란, 또 다른 하나는 모래의 광대라는 곡인데 분위기 대체적으로 이기와 잘 어울린다. 특히 중간마다 들리는 개 짖는 소리, 숨을 헐떡이는 소리를 악기로 잘 표현해서 신기하기도 하고 또한 보통 강아지들과 달리 성격이 지랄 맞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곡이 난잡한 기분이 들기도 한다. 비록 틀어줄 순 없지만 반드시 음악 프로그램을 익혀서 영상들을 리메이크할 때 배경음으로 깔아보겠다. 3부 활약도 가운데서 활약상이 가장 적은 데다가 인간의 언어를 구사하기 시작한 게 극후반부라 명대사가 거의 없다. 다만 어린이가 강아지를 좋아한다는 마음은 알고 있었는지 펫숍과의 전투에서 나름 훈훈한 명대사를 남겼다. 끝났다.